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플렌터라는 곳에 왔는데요.
주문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시저 샐러드는 치킨 안 하시는 그냥 샐러드로 하시는 거죠? 시저 샐러드랑 corn soup이랑 해산물 로제로 해드리고요. 그리고 아보카도 스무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아보카도야.
아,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네. 이거 콘스프. 이게 먹어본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더라고. 다행히 따로 주문이 또 돼서 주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너무 좋아. 돌려, 돌려, 돌려. 에피타이저도 채 다 먹지 못했는데 <laughs> 파스타 하나. 해산물.
없어.
맛있어.
시저 샐러드 드릴게요.
네.
아,
스테이크처럼 썰어 먹는 샐러드예요.
이걸 아침마다 맨날 구우신대. 왜 칼로 썰어 먹으라 했냐면
신기해. 소스가 연하지 않고 되게 질감이 꾸덕해.
음! 진짜 꾸덕해, 꾸덕. 와, 새우 봐.
음, 맛이 많이 녹아있어. 딱
이걸로 모자라. 이 스푼으로 모자라. 이걸로 먹어요. 맛있어. 와, 이거 타이거 새우 아니야? 무슨 새우야? 그러니까. 이렇게 사장님이 등을 잘라놨어. 껍. 음. <laughs> 네, 진짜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처음 왔는데 이런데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이 있어서 놀랬고 맛이 무엇보다 진짜 짱이었어요. <laughs> 제 최애는 로제랑 콘스프였고 전체적으로 good이에요.
뭐가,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유. <laughs> 어쨌든 직원분들하고 다 너무 친절했던 것 같고, 시저 샐러드가 기본이었는데 기본만 시켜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 거면 너무 좋아. 어, 로제도 잘 시킨 것 같아요. 사실 로제를 먹어보니까 토마토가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아보카도 스무디를 기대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 먼저 시킬 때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를 에피타이저로 먹을 건지 나중에 디저트로 먹을 건지. 근데 저는 에피타이저로 먹어보고 싶어서 시켰는데, 생각에는 콘스프는 무조건 시키세요. 콘스프는 지인이 추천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콘스프를 먼저 에피타이저로 먹고 그 다음에 요리를 먹은 다음에 아보카도 스무디를 후식으로 드세요. 그러면 입안이 조금 깔끔해져. 근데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스테이크도 있는데 스테이크도 맛있대요. 오리 스테이크. 오늘 여기는 굉장히 깔끔하고 분위기 있고 no kids zone이 되게 많지만 여기는 아이들을 완전 배려하는 최적화된 공간이어서 애기 엄마들이 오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